여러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내가 분명히 문장은 아는 건데 이걸 말로 하려면 안 된다. 그리고 그 문장을 눈으로 읽을 때는 괜찮은데 막상 입을 열려면 입이 꾹 다물어져서 열리지가 않는다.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다 뭐냐면 문장은 그래도 알겠는데 막상 말을 하려면 입이 굳어버리고 그리고 어색하게 끊기고 그리고 뭔가 부자연스럽다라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 이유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아, 나는 발음이 안 좋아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두 번째, 나는 중국어 말하는 게 느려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세 번째, 나는 단어를 많이 몰라가지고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4번, 문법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아. 다섯 번째, 중국어를 배운 시간이 되게 짧아. 많이 못 배워서 그래. 자, 여러분, 요 다섯 가지 중에 왜 본인이 말이 잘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실까요? 손가락으로 한번. 자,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대부분이 이 중에 한 가지 혹은 여러 가지 이유를 떠올리세요. 자, 핵심은 뭐냐면 먼저 입에서 나오는 말로 연결시키게끔 여러분들한테 입력된 게 없고 훈련된 게 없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무슨 말이냐면 단어, 문법, 그리고 발음이 따로따로 머릿속에 흩어져 있고 그리고 그것들이 내 몸에 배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이 다 문장 안에서 이렇게 흩어져서 하나로 묶이는 힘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문장의 단위로 여러분들이 단어와 문법을 올바르게 묶어내는 경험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방금 다섯 가지 원인 중에서 여기 세 가지 대표적인 거거든요. 발음, 단어, 문법. 이 세 가지요. 이 세 가지를 이제는 이렇게 인지하셔야 돼요. 발음이 안 좋다는요, 의미 전달을 목표로 말해본 경험이 적다라는 것뿐이에요. 만약에 내가 하는 이 중국어 발음이 의미 전달을 목표로 본다면 우리가 성조라는 거, 이게 꼭 일성이고 이게 꼭 사성이고 이게 꼭 이성이고 이게 꼭 삼성인지를 너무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 오히려 여러분들 발목 잡는 거고 그 발목이 잡혀서 말해본 경험 자체가 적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이 중국어 발음이 과연 중국에서 통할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단어를 많이 모른다 같은 경우는요, 단어의 개수 자체에 너무 연연하시면 안 돼요. 문제는 뭐다? 단어를 많이 몰라서가 아니라 그 단어를 내가 공부한, 내가 알고 있는 단어를 문장 속에서 써본 경험이 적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문법을 제대로 안 배웠다, 문법을 제대로 본 적이 없다라는 거는 문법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게 아니라 실제 쓰는 올바른 문장을 만들어 본 경험이 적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전부 다 발음, 단어, 문법 공통적으로 뭐가 적다라는 게 문제예요? 경험이 적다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해결 솔루션이 나오죠? 뭐를 많이 만들어야 돼요? 경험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중국에 갈 수 있어요? 중국 못 가요. 그리고 중국 사람 만날 수 있어요? 만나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혼자 공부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하냐가 중요한 거죠. 자, 실제로 여러분이 기존에 공부했었던 그 중국어 공부법은요, 이해 중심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를 외우고 문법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문장을 해석하는 것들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모두 머리로 하는 이해 중심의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다 뭐냐면 이해니까 인풋밖에 안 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머리로 이해하는 것과 입으로 말할 수 있는 거는 다른 기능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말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머릿속으로 이해한 것을 내 입으로 재생해보는 이 경험이 반드시 필요해요. 우리 뭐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경험을 늘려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입으로 재생해 보는 것, 대체 무엇을 입으로 재생해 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뭐다? 다름 아닌 문장이다. 문장을 알고 이해하는 것과 문장을 말하는 것이 다르고 우리가 단어를 아는 것과 그 단어를 조합해서 문장이 말하는 것 달라요. 그리고 우리가 문법을 이해하고 그 문법 규칙에 따라서 만든 문장을 또 말해내는 것은 다 다른 얘기라는 거죠. 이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머리로는 단어를 가지고 어법 규칙에 맞게 써먹을 수 있는 문장 만드는 것에 집중하시고요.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입으로는요, 그 문장을 뱉어내는 훈련까지 이어서 해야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먼저 이런 거예요. 아, 그럼 알겠어. 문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문장을 말하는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되겠구나. 자, 그렇다면 문장 만들기는 어떤 수준의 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어떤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만약에 문장을 읽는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그죠? 왜냐면 지금까지 계속 읽고 이해해 왔는데 그 읽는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하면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꼭 해보세요.